새해 첫날 첫 해가 지고 있어요. <laughs> 오늘 또 무탈하고 평안한 날이었어요. 오늘 떡국하고 부침개 삼색전 해서 애들 다 모여서 밥 먹고, 어, 떡국 끓인 게 안, 사진이 안 나와서 음, 아쉽지만은 그래도 오늘 모여서 아, 일월 일일 새해 첫날을 서로 덕담을 주고받으며 잘 지냈습니다. <laughs> 음, 애들을 세, 세, 세배는 언제 해요? 그래서 어, Chinese, 여기서는 Chinese New Year 어, 구정 때 하자 해놓고 <laughs> 정말 Chinese New Year예요. 그 구정은. 이렇게 오늘 또 어, 꽃 속에서 오늘 잘 건강하게 이렇게 잘 지냈어요. 근데 오늘 뭐가 바뀌었죠? 이렇게 아들, 아들네 테이블하고 의자 두 개 세트가 안 쓴다고 하길래, 아, 그럼 테이블은 크고 의자 두 개, 벤치 두 개 갖고 와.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니까 조금 정리가 되는 것 같아. 아이, 이렇게 그 정리를 했습니다. 다시 이렇게 요거는 내려갈 거. 음. 이렇게 하니까 훨씬 정리가 된 듯하네. 아유, 아쉽지만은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이 구형, 아이, 안 쓰는 거 잘 뜨거우면 안 나오니까 사실은 이렇게 시, 여기서 런치하고 하면 더울 때 키는 선풍기인데 큰 거 그냥 학원용 사다가 놨는 게 안 쓰니까 녹슬어 가지고 없애버렸어요. 이렇게 없애버리니까 이제는 아, 있어야지. 해야 언제든지 모르지만은 해야지 언제든지. <laughs> 이렇게. 아, 그래서 선풍기를 치우니까 아, 시원해. 시원해. 일월 일일 부지런 떨었으니까 새벽부터 일어나서 애들 먹을 것 전부 치고 떡국 끓이고 부지런 떨고 청소하고 일 년 내내 이렇게 살라나? 아, 너무너무 너무 풍성하고 이뻐. 꽃이 막 한 열 송이는 떨어졌는데 아, 끝까지 이렇게 방울방울방울 있는 게 너무 좋고, 이것도 아쉬워가지고 왜 나올 게 없냐 했더니 요렇게 방울방울방울, 예, 방울방울 요렇게 요렇게 꽃몽오리를 맺어서 좋아요. 끝까지 꽃몽오리 맺어주는 꽃이 이뻐 이뻐. 이것도 풍성하니 내려놓질 않아가지고서는 나와서 한 삼 개월 사 개월 됐나? 아, 풍성해지고 늘어지고 이쁘고 하루 또 내일은 또 내려보내야지. 이렇게 피아노도 그냥 버리고 이제 일월 십삼 다음 주 금요일인가 이제 청소하고 남는 집에 쓰레기 치우는 거 신청했으니까 차가 와서 가져갈 거야 다. 여기는 미리미리 예약하면은 이 주 삼 주 음, 그렇게 걸리면은 다 가져가니까. 야, 이쁘다 이뻐. 오늘도 너무 뜨거운 날이라, 그렇게 뜨겁진 않았지만 햇살이 뜨거운 날이라 이렇게 반만 파라솔 해줬더니 요게 이렇게, 오, 이제는 다 커서 이것도 이제 다 닿네. 다, 다 닿네. 음, 이렇게 다. 그럼 선반을 바꿔줘야 돼. 그럼 이것도 버릴 거니까, 어, 쓰레기 치우는 날 이것도 내려가 버릴 거니까 선반을 뭐를 해주나. 응. 와, 잘 컸어, 잘 컸어. 응. 좋아, 좋아. 이렇게 풍성하게, 어, 이렇게 알아. 이 층 침대가 이제 다음 주에 오나? 다음 주에 오면은 정리가 할 건데 임시로 할머니 쓰던 침대 <laughs> 나는 아라방 이렇게 창가에 꽃을 놔줬어요. 이렇게. 어. 좋아, 좋아. 식물이 크니까 막 처음 갖다 이렇게 키울 때보다는 풍성해지고 또 늘고, 와, 정말 풍성해졌다. 응. 이렇게. 어, 이제는 막 의자 흔들의자 발로 차가지고 아파. 어, 이쁘다 이뻐. 끝까지 이렇게 꽃봉오리 계속 올려줘요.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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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고 피고 피고. 좋아요, 좋아. 꾸준히 끝까지 힘내, 힘내자. 자, 좋아요. 올려놓으니까 정리가 깔끔하니 오히려 더 많이 위아래층. 응. 그래서 벤치 두 개만, 테이블은 분해해서 가라지에 넣어놓고 이렇게. 응. 꽃이 우리 집에 와서 적응하고 다시 피는 거라서 이뻐요. 이렇게. 그런 건 좀 튼튼하고 오래가요. 이렇게. 응. 이뻐요, 이뻐. 이게 어, 이제는 해가 지니까 저도 자야 된다고. 옥살리스 너무 못 자라가지고 이렇게 묶어주려고 이거 꼽아놨어요. 이거는 고기 꼬치 하는, <laughs> 꼬치 하는 거 부엌에서 안 쓰길래 이렇게. 어, 아, 어제 바다 갔다가 와서 큰일 날 뻔했죠.
이게 그냥 일 년 지난 마지막 날에 액땜했다 생각하지만은 정말 큰일 날 뻔했죠. 그냥 아, 가스통에 안전 노즐이, 노즐이 잘못돼가지고 그게 새는 바람에 아, 쿡탑에서 막 불이 막 올라와서 그런, 아, 불에 그냥 화마 그걸 내가 경험했어. 소리 질러서 가, 가스통 잠그고, 와, 불이 그렇게 무서운 거를 큰일 날 뻔했죠. 액땜 다 했으니까 새로운 새해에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우리 가정에 가득하기를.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쁘네. 이것도 뿌리 내려가지고 꽃이 피는데 이뻐요. 핑크, 핑크레이디. 아, 이뻐. 이렇게 뿌리 내려서 이제는 꽃이 펴요, 이제. 음, 너무 이뻐, 이뻐, 이뻐. 살아줘서 고맙고. 음, 이렇게 딱 요거보다 품이 조금 더 큰 건데, 아, 하나 가져올까. 뿌리 욕심이 나서. 참싯불 뿌리가 도대체 어떤지 뿌리 욕심이 나서 가져올까 하다가 에이 말았는데, 요거 하나 이쁘게 이쁘게 네잎클로바 네잎이에요. 이거는 옥살리스가. 요거는 세잎, 세잎. 근데 이름은 똑같이 퍼플 뭐라고? 샴룩. 음, 퍼플 샴룩. 이름은 똑같아. 꽃이 똑같아서 그런가. 이게 꽃하고 이파리가 막 줄줄줄줄 나오니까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묶어주면은 이쁘게 나풀나풀 클 것 같아. 이쁘게 귀한 놈 귀한 대접해가면서 이쁘게 키워야지요. 아유, 이쁘다. 좋다. 오늘 첫, 첫날, 첫 해. 해 맞이를 못 가지만 해 배웅은 합니다. 새로운 해, 새해 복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제 불날 뻔한 것만으로도, 사람이 있을 때 터진 것만으로도, 어, 집에 도착해서 한 시간 만에 그랬으니까, 우리가 집 다 빈 집에 사람이 없을 때 그랬으면 어쨌을까. 아유, 너무너무 놀랐고, 너무 놀랐고, 기가 막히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좋다. 좋아요, 좋아. 내가 복이 많다니까. <laughs> 복이 많다니까. 아, 좋다, 좋다.
평온하니 새들도 다 자러 들어갔어요. 좋아요. 내일도 내일도 즐겁게. 꽃이 굉장히 풍성해졌어요. 풍성해졌어요. <laughs> 아, 삼 차 백신 부스터 그 영향인지 약간 이렇게 몸살기가 있는 게 또 바다까지 갔다 와서 좀 많이 피곤하고 힘든 날이라도 빨리 정리해야 되니까 하나 둘 정리. 아휴, 좋아요. 내가 엄마가 해야 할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뿌듯함 좋아요. 건강하세요. 새해 정 진짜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시드니 OzGarden이에요. 바이. <laughs>